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경제에 관심이 생기는 분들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경제를 잘 안다고 해서 주식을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주식과 경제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도 아니죠. 이렇게 큰 마음 먹고 경제 용어 좀 알아보려고 뉴스를 봐도 모르는 영어 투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제 입문하는 분들과 경제 경자만 봐도 머리가 아픈 분들을 위해서 책 한 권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제 부의 대이동이라는 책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이 책 5분 요약을 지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에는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접할 수 있는 경제 용어들을 이해하기 쉬운 예시를 들어 설명을 해줍니다. 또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경제 위기들이 어떻게 일어났었는지 설명을 해주고 다음 경제 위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려줘요. 돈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먼저 알아야 할 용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환율과 금리입니다. 수많은 국가가 있고 그 나라마다 화폐 단위가 다르죠. 미국의 경우는 달러, 일본은 엔, 우리나라의 경우는 원 단위를 씁니다. 하지만 1달러가 1엔, 1원이 아니기 때문에 거래를 할 때 나라의 경제에 맞춰서 화폐 가치를 정하는데 이것을 환율이라고 하죠. 만약에 달러를 기준으로 한다면 달러 원 환율이라고 부르고 엔화는 엔 원 환율이라고 부릅니다. 현재 달러 원 환율은 1달러당 1210원입니다. 만약에 1달러당 1500이 된다면 달러 원 환율이 올랐다라고 표현을 하죠. 1달러당 1000원으로 내려간다면 환율이 하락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만약 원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하면 환율은 오른 것일까요? 내려간 것일까요? 1달러당 1200원이었는데 1500원이 되면 달러를 구하기가 힘들어지겠죠. 이럴 땐 이제 원화 가치가 하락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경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죠. 즉 환율이 오른다라는 뜻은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고 그 나라 경제가 좋지 않았다라는 의미죠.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전쟁 때문에 루블의 가치, 원화의 가치가 폭락했었죠. 지금 달러의 원 환율은 무난한 편이지만 서브프라임 모기지 당시에는 1500원까지 갔었고 IMF 외환위기 때는 1달러당 2000원까지 갔었습니다. IMF 외환위기 전 우리나라는 환율 고정제였습니다. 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시중에서 달러를 빨아들이고 달러 환율이 내려가면 시중에 달러를 푸는 방식으로 국가에서 인위적으로 환율을 조절을 한 거예요. 특히 달러는 국제거래에서 40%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이제 IMF 위기가 일어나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자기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 달러를 가지고 우리나라를 나가는 거죠. 안 그래도 고정 환율제 때문에 우리나라는 고정적으로 달러를 유출을 시켰어요. 이렇게 달러가 계속 빠져나가다 보니까 외환 보유고가 바닥이 나기 시작합니다. 미연준 의장으로 지냈던 앨런 그린스펀의 경우 한국은 지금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장난질을 했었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금리로 넘어가 보죠. 금리는 쉽게 말해서 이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금리는 흔히 채권과도 많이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금리가 오르게 되면 가격이 하락합니다. 1년 금리 8%인 정기예금을 들었는데 갑자기 시중금리가 하루 만에 20% 늘어난 거예요. 문제는 정기예금은 중도에 해지가 안 되기 때문에 아, 내가 바보다, 좀만 기다렸으면 연이자 20%인데 8%에 내 돈을 묶어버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거를 8%짜리를 빨리 다른 사람한테 팔고 내가 차라리 20%로 둬야겠다 라고 하게 됩니다. 금리 20%를 두고 누가 8%를 사라고 할까요? 그래서 채권의 원금을 깎고 판매를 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가 정기예금의 경우에는 이제 고정금리 때문인데요. 고정금리는 시중금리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손해지만 내려가면 이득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국채 같은 경우에도 중도해지가 안 되는 정기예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국채라는 것은 국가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국가가 파산하지만 않는다라면 무조건 받을 수 있는 돈이라는 거죠. 국채 발행이 증가하면 투자자들에게 좋지만은 않은데요. 국채 발행을 하는 이유는 경기가 안 좋을 때 경기 부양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근데 또 국채를 많이 발행하게 되면 그만큼 국채의 가치가 하락합니다. 국채를 발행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 국채가 많이 팔리기도 합니다. 금리 같은 경우에는 세계 경제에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특히 경제가 안 좋으면 금리를 낮추는데요. 금리가 낮다 보니까 너도 나도 돈을 빌리게 되고 이는 부동산, 주식 투자로 몰리게 되죠. 집값이 폭등한 이유 중에 하나도 금리가 낮아서 너도 나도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고, 이렇게 경기 부양할 때는 금리를 낮추고 과열될 땐 금리를 높이는 수도꼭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제 위기가 일어나는 경우는 복잡해서 하나로 단정짓기 힘들지만 대부분은 이 금리를 적당히 조절하지 못해서 생긴 일입니다. 그래서 대출금리가 많이 높아지게 되면은 중소기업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입고, IMF 당시에 국가 부도를 막기 위해서 금리를 20%까지 올렸었는데 구조조정과 대규모 부도가 일어났었죠. 금은 안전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많이 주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금 같은 거를 이제 금융계에서는 이제 원자재라고 부르는데, 원자재의 경우 달러의 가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저금리로 인해 달러가 풀리게 되면 그에 따라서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값비싼 가치를 지닌 금을 찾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만약에 달러가 강세가 되면 당연히 금이 떨어지죠. 시대시대마다 투자하기 좋은 자산이 있고, 특히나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세계 경제나 정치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무작정 하나만 투자를 하지 말고 주식이나 채권, 원자재, 코인 같이 분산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또 최근에 ETF라고 해서 인덱스 펀드로 투자하는 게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투자할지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이 책에서는 환율과 금리를 통해서 자산을 골고루 가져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마무리합니다. 이상으로 책 부의 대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